뭐지 길이 어떻게 되있는 거야? Looks like I'm the first one here. I need to find a spot where I can stake this place out unnoticed. 두잇이 카테고리 좀 넣어달라고요? 기다려. not a dime changes hands in this city he can't tell you about if anyone knows where black mask and his assassins are it's him but penguins hard to find his men are doing a deal here i'll make them talk Guys. <laughs> so little boys what do you want for christmas oh wait i already know 오호호호호호 <laughs> <laughs> 나이스. 오 뭐야? <laughs> 이제 n i n the Santa 산타 뚝배기도 깨는 거야? 잠깐만. 넣어 줄게요. 산타의 뚝배기 뚝배기 를 깬다. 산타의 뚝배기를 뒤집어 까버려. 어, 뭔데 트위치 7명이나 있냐? 어떻게 하지? 이거 트위치. 대시 그냥 IRL 해야지. 귀찮은데. 트위치 신경도 안쓰네 비밀 화면이 멈춘다고요? 엣지를 써야 돼 엣지를. <목소리> 어떤 놈 뚝배기, 산타 뚝배기, 글라이드 산타 뚝배기. 빡! 어, 어, 총! 미친새끼야, 총을! 배트맨 죽을 거 같아. 어, 배트맨 죽어. 안 돼, 배트맨 죽으면은 레이첼이 슬퍼할 거야. 게로웨가 도망가가 아니라 저리가 아니었나? 동물은 동물은 미친 새끼야! Wake up. What happened? Time to talk. Where's Cobblepot? Let me go. If you insist. Oh, 졸라 사이코패스 같아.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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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아보다 이게, 이게 아아 getting interference on my comm systems is that on your side no sir i'm seeing it as well it's from the nearby gcr tower it's the same signal jamming the batwing's a u t o nerve systems i've highlighted the tower on your map i'll need to stop that signal before i can track down the penguin 이게 슈퍼맨과 배트맨의 차이가 그거랬는데 슈퍼맨은 나아 가지고 후드로깐 다음에 너 이런 짓 하면은 어 혼나 이랬는데 배트맨은 갑자기 나쁜 짓 하고 있는데 주변 불이 다 꺼지더니 어디서 주변 동료들 하나씩 다 뚝배기가 깨지고 그러고 나서 뭐날 졸라 후드를패대또 해봐 이 새끼야 하는 거랬는데 나타나서 주변 인물 뚝배기를 하나둘씩 깨고 나를 졸라 쫄리게 한다면내 뚝배기도 한 반쯤 깬 다음에 또 하면 뒤진다 이. 그게 배트맨이래? 펀이셔? <목소리> 버니셔? 펀이처는? <목소리> 애 아빠를 건드렸으니까 당해도 so 싸지. Sort of really <laughs> 그때 뭐 퍼니셔 그내맨날 뭐 말하던 거 퍼니셔랑 배트맨 콜라보 할때 조커가 자꾸 입 털어 가지고 퍼니셔 막 털어 보라 그러는데 응 총알, 응 총알, 응 총알 이래 가지고 조커 막 오줌 지지고. 퍼니셔가 제일 사이코지. 근데 대신 걔는 선령한 사람은 절대 안 건들. 드 차! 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 오아! 오! 잘해. 다 의식 없으면 절대 사망은 안 해. 근데, 퍼니셔 예전에 그, 심비오트에 감염돼가지고 나쁜 짓할때막 살이 나고 이런 게아니라막 길거리에 침 뱉고 막껌 아무데나 뱉고 막그 정도밖에 안 하더라. 불량 퍼니셔. 그렇지, 뚝배기 장인! k g 짱! 2 k g 짱! 2pkg 짱! 2pkg 짱! 2pkg 짱! 테이크 다운이 아직 제가 컨트롤 이 익숙하지 I 않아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 해킹? Freeways, radio of the people for the people. I thought I kicked request. Beta, Lang, hi. This too. 해야 되는 거예요. 아래쪽인가? 어머니를 공격이 빗나가면 그냥 콤보 끊겨버리네요. 아, 저거구나. 아닌가? 아 h a t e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거야? 아아아닌아 아, 전파장을 통과해도..아 뭐야 이거 아 원격조종 베타랑? 야 아, 이씨거! So 야 이거, 이거 조작반대로잖아 옘... 베타랑! 조준! 가라 베타랑 우오야 <�plan> <끼리> 간다 베타랑 잘해 베타랑 그 자체구만 열어 봐보니 If you'd ask nicely, I'd have opened it for you. <laughs> 베타랑 이름은 개웃기다구 아, 왜 김치퐁보단 낫지? 왜 안움직여? 뭐야? 어, 뭐야? 어? 왜 패드 이식을 안하지 갑자기? 여기서 나가지. 세 a 지금 뭐스토어 무료 게임 이위가 SOS 여동생을 구해 줘던데 근데 우대 사항에 여동생 없는 사람만 넣었나? I want to get rid of them, Batman, to improve Gotham's intellectual and moral standing. But I'm not a thug like you. My approach is a bit more... refined. What you're doing is no different than stealing. There's nothing no. refined about it. 여동생, 여동생을 구해줘. Your s o n s e is as predictable as it is banal. 야, 여동생이 이렇게 뭐해... 모에... 아, 왜 여동생이 이렇게... 어? 뭐해를 느끼지, 얘네들은? <웃음> <웃음> 그놈의 여동생... 아, 나... 여동생이 뭐라고 마 여동생은 말야 어? 주적이야 주적 the 바람피는 게임이요? 아 근데 솔직히 바람피는건 근치는 아니잖아 난 근친이 더 싫어 생각만해도 토 나와 물론 바람피는 것도 나쁜거지만 되게 생물학적으로 문제가 있는건 아니잖아 아 아니 근데 근치는 진짜 미친거지 제정신 거지 u r e if you're not sure if you're 만약에 어 남매인 사람이 여동생이나 누나나 본인 여동생이랑 누나하고 자기하고 막 사귀고 막 키스하고 뽀뽀하고 뭐 이런 거 생각해봐 토 나오잖아. 여동생은 뭐야 하는 사람은 여동생이 없으니 문제없는 거 아니냐고 생각 자체가 문제지. 환상의 여동생이라고 해도 근친 엔딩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지킬 건 지, 지킬 건 지켜야지, 엔장으로. 죽여도 되고 근치는 안되고 아 근치는 안되지 당연히 근치는 원죄야 원죄 <목소리가> <목소리가> 그 다음, 진짜 근친. 내가 근친한다고 상상만 하면은 어렸을 적에 먹은 이유식이 올라올 것 같아. 그 정도로 구역질나. 아 모르겠다. 펠코. 애들 몰려온다 이 찌끄레기들. 아니 그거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옛날에 내역이 볼때그 생각을 했거든 막근친 저게 하고 싶나? 막이러면서 보통 나 같으면 뭐 내역이 그 여동생처럼 싸가지 없이 굴면 여동생 툭빼이 깨버렸는데 내 여기 친동생이에요. 팔콤보 이상일 때 세모 동그라미요. 액바퀴 기준으로 그러면은 YB인가 YB? 원격 조종 베타랑의 맛을 보여줘. 원격 조종 베타랑 두시 와 털썩 원격 조종 베타랑 두유 아 원격 조종 와 원격 조종 베타랑 우유와 두시 원격 조종 베타랑 이유와 가속 뚜시 원격 조종 베타랑 가속 유와 뚜시네 베타랑 구하 원격 조종 베타랑 워드 베타랑 우와 뚜시 원격 조종 베타랑 우와 뚜시 원격 조종 베타랑 우와 뚜시 원격 조종 베타랑 뚜시 원격 조종 베타랑 뚜시 아 고수다 고수. 여기로 가야 되나? 아, 배트맨 신호 저기 있구나. 음. 배트맨 보신들을 배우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 여차! 아! 베타랑 칭칭총, 베타랑 칭칭총. 둔시. 아, 잘해. 어디로 가야 되지? i won't be able to find penguin unless i get the sim card 삼각측정하기 위해 첫번째 인식 모듈 카드를 수집하십시오. 좋아, 가자. 나는 배트맨이다. 뚝배기를 아주 잘 깨지. 아! 아아! 저 배트 저! 아, 저거 표시 저거구나! 아 내가 바보였네. <봇> 아저뭐뭐 텀블 팝넌 죽었어. Enough of these I should be able to read the file. TICON <laughs> That's the bad Come on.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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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오라! 오 아. 오칼 안돼. 오라 오라 오라. 오 칼. 어칼 칼. 어, 안돼. 잠깐만 연막탄 연막탄. 아 연막탄 연막탄 어떻게 써? 연막탄 어떻게 써? 지킵시킵시킵시킵시킵시킵시킵 아, 레벨업. 아, 찍어야 되는데. 아, 아! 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 오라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아 칼이 아 칼이 힘들어 영화에서도 영화에서도 칼에 약하더니 날 붙이